오잇? 짜라란. 오늘은 랜덤 데이트를 해볼 거예요. 기용 용돈 혹시 모르니까 챙기고, 인생네컷 찍을 줄 모르니까 천 원짜리 챙기고 가보겠습니다. <laughs> 밝은 데서 보면 전체 공개. 기용아 빨리 와. 숨어야겠다. 여기까지 왔겠다. 영상 길면 편집하기 힘들어. 빨리 와. 뭐야? 제발 이 영상. 어? 아, 진짜 당황스러워. 여기 저 있어요. 나 이기용. 어, 깜짝이야. 아니, 이기용 어디 갔지? 이기용 증발 사건 발생. 잠깐만, 이거는? 잠깐만, 이, 얘는? 얘, 얘는? 어? 너 누구야? 아니, 나랑. 안 돼, 안 돼, 안 돼. 맛있는 거 먹으러 갈 거야. 맛있는 거. 냠냠냠냠. 음. 오늘 학원 안 갈라고. 우리 만나서 얘기하자, 만나서. 만나서. 이, 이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알아차렸죠. 아, 기영아, 안녕.
뭐라고?
그 영어 학원 반대 문으로 나왔어, 혹시?
응. 왜?
어쩐지. 내가 너 놀리켜주려고 거기서 기다리고 있었다고.
나 여기, 나 여기에서 뭐, 어디?
내 차 저기 있어. 저기. 내 차 세우고 싶었는데 여기 안 들어와가지고.
뭐 먹을 건데? 뭐 먹?
이거 다 네가 뽑는 건데.
어?
랜덤 데이트.
어딘데? 아, 근데 그럼 이건 뭔데?
Oh no. 차 제발. 응. 하나 찍어요.
나 뭐하지? 아니, 나 이거.
오케이.
아, 너무.
<laughs>
고래장, 나 안 해, 나 안 해. 아, 뭐야, 나 빨리.
뭐야? 치과 갔다가 밥 먹자.
응, 그래.
아니, 이기영, 알겠어, 알겠어, 돌아와.
아, 맞다. 나 킥보드 챙겨야지.
밥 먹으러 가자고. 기영아, 밥 먹으러 가자.
니마, 그 강을 건너지 마. 안 돼.
엄마한테 사기당해. 사기당해.
아니, 뭐가 사기야.
손이 재미없어, 엄마.
이기용 라면 냄새 맡으니까 못 찾겠다, 깨꼬리. 뭐 먹지? 뭐 먹지? 그 멍든 거 보여줘, 손. 아유. 그래도 이제 아프진 않지?
조금 더.
조금씩. 내 앞접시. 제발.
이게 뭔데?
진짜 너무한다, 너.
아니, 이게 안 터지잖아.
너 손도 안 씻고서
음.
아껴 먹는 거야?
응. 엄마는 속도 맞춰요.
<laughs>
맛있게 드세요. 응?
응. 잘못 본 거라고 해줘, 제발. 이거 어제 그저께 빨았어, 기용아. 오늘 화요일이라고. 응. 누군가가 갑자기 라면을 먹는 바람에 우리 계획이 아주 틀어져 버렸어요. 알겠죠? 자, 이 둘 중에 골라요.
음, 아, 반찬은 싫은데. 근데 좋은 게 있을 것 같아. 아, 인생 내 컷이야.
왜? 포즈, 포즈. 그거 할 거라고? <laughs>
모자이크 해줘, 엄마? 어, 이거 어때? 이거?
이상해.
어, 하, 하트 깨진 거잖아.
응, 아니야.
응, 아니야. 응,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런 노래가 생겼어?
응, 응, 아니야. 응, 아니야, 아니야. 이거 한데?
응.
이건데? 제발.
응, 가보자. 가보, 가보자. 계획 변경합니다. 무슨 일이냐면 지금 인생네컷 찍으러 가는데 가는 길에 바로 이걸 파는 곳이 있네. 응. 가는 길에 가야겠어. 둘 중 하나 고르는 거야. 보지 마. 아, 보지 마.
안 보이는데?
그러, 그렇게 이러고 해, 이러고. 오케이? 응. 응, 자. 자, 바꿀 기회 한번 줄게. 진짜.
아니, 나 이거 미안. 응.
아, 바꿀 기회 준다니까.
아니, 엄마! 바꿨잖아!
아니야.
아니, 바꿨.
가자, 가자. 빨리 가자.
아니, 무슨 소리야!
일도 필요가 없네. 일 만들기 챔피언.
엄청 많아? <laughs> 기영이 운동화도 사야 되는데. 다음엔 운동화 뽑아. 기영아, 다음엔 운동화 뽑아.
아, 뭐라고?
다음에 운동에, 다음에 운동화 뽑길 바랄게.
어머, 어머, 어머.
다음에 운동화 뽑길 바랄게.
어, 응.
다음엔 운동화 뽑길 바랄게. 다음엔 운동화 뽑길 바랄게.
응. 왜?
아니, 나 좀 뭐 사주고 사고 싶은데?
아니야. 가자.
아이 쇼핑 마음껏 하네.
근데. 응?
과거에 네가 다 샀었어.
아니.
이런 거 신으면 안 돼? 귀여워.
기랑이 이거 신는 예전에
우와, 지비츠까지 주네? 우리 기영이도 이런 거 신고서 유치원 갔었을 때가 있었는데. 사이즈 되나?
작은 것 같은데? 딱 맞아. 너무 딱. 아, 딱 좋아. 딱 좋아. 얘야. 실내화 너르장 있다.
왜? 이백사십 엄청 컸죠?
음, 이거? 이 용돈 뭔데, 그건?
오케이. 내 카드.
아니.
여기요. 네 용돈.
누구 건데? 내 집에 있던 거?
응. 예정이 없던 건데 아무래도 먹어야 될 것 같지?
응.
<laughs> 천 원인가 보네. 재채기.
이건 엄마 거.
어, 다, 다 부러졌는데?
이거는 내 지?
한 번 더, 한 번 더. 고마워.
너 좀 봐.
빨리 먹어.
매운 것도 맛있어 보여.
아우.
뭔데?
네, 잘 먹었습니다. 매운맛으로 먹어볼 거야. 생겼는데.
마 먹을래?
가지고 갈까? 어디로? 여기로 갈까? 절로 갈까? 자, 일 번. 일 번 여기. 아, 일 번 한번 둘러볼까?
일부러
자, 일 번. 왜 그런 말을 했니? 다음은 홍대가 아니지만 홍대네컷.
내가 혼자 들어갈 거야.
네 장에 사천 원. 제 촬영 이 회 가능.
여기로 알지?
저쪽 노래가 더 좋았어. 이거 모르는 노래야. 자, 빨리 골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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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내 카드야?
응.
아, 오케이 오케이. 가자.
콜라?
어. 우와, 씨발 귀여워.
아, 여긴 아니지.
그래야 말이 되니까.
어, 네. 온 세상이 주황, 주황색으로 물들었어.
넌 모르잖아. 주황색인 세상.
여기야, 있어. 노랑 색깔. 어? 나는 킹이도다.
언제 골라가지고 언제 찍는 거야?
어두워졌어.
얼씨구 얼씨구.
오빠 간다스타.
<laughs> 이렇게 큰 방을 우리끼리 써도 될까?
엄마, 엄마 없는데? 없어졌어. 없어졌어.
어, 이거 귀엽다. 어때? 오, 이걸로 결정.
원래
오천 원?
저기 다쳤네.
좀 방 크다고 오천 원인가 보네.
뭐야?
화질이 왜 저래요?
사실이. 아니, 이건 아니지.
이건 진짜 아니지. 화질구지예요. 사장님! 음, 이게 뭐야?
안 골라. 우리 찍어보자.
아, 찍으면 잘 나올까? 아, 이게, 어, 나, 아, 남의 얼굴 가리는 건 아니지.
벗어, 벗어. 안 입어, 안 입어.
이게 뭐야? 이게 뭐야? <laughs> 너 여기 올라가, 난쟁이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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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어떡해. 아, 여기 여덟 장 들어가네.
응.
여덟 장 필요 없는데.
오케이. 엄마 어떡해?
그냥.
안 된대? 그럼 안 되니까 내가 엄마한테 물어.
아, 어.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응, 그렇게 하는 거야?
응, 여기다 놓고 가자.
내가 찍게 할래. 응.
짠. 자, 여기 봐요. 왜 그러는 건데? 잘래 그냥 여기서? 누구 뭐 얼굴 먼저 할래? 네 얼굴. 얼굴. 좀 아래에 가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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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가야지, 더 가야지, 더 가야지. <laughs> 내려와. 옳지.
이렇게?
응.
아, 잠깐, 잠깐.
안경 쓸? 하나, 둘, 카메라 보고 셋.
음!
왜 안 돼?
아, 진짜.
둘, 셋.
아, 됐다.
와, 너무, 너무 꼭인데?
더.
어떻게 몸 나와?
엄마, 잠깐만. 엄마! 아, 그냥 누르면 되잖아.
야, 안 눌러줘. 진짜 힘들어. 너 비켜, 너 비켜, 너 비켜.
아니야, 아니야, 살았어.
그다음 나야, 비켜.
아니, 왜? 또? 또 있어?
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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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 몸, 몸. 오, 좋은데?
엄마 나왔어.
<laughs> 너무 마음에 들어, 나 저런 거. <laughs> 이게 뭐야?
어?
응.
이거 뭐야? 이렇게 되는 거야?
두 개 똑같이 들어가. 응. 아, 조금 저 거시기 하네.
<laughs>
<laughs> 아, 나 이거 갖고 싶다.
이거? 뭐? 엄마, 그거 찔찔 나와.
됐다, 됐다, 됐다.
아, 이, 그게 아니고 이렇게. 안 눌러져.
아, 밟지만 않았으면 딱인데. 아, 아쉽다.
엄마, 엄마가. 아, 엄마가.
좋아, 좋아. 오늘 즐거웠어요. 이것도 하나 놓고 가자.
음, 하나 더 주세요. 엄마, 하나 어디 있어? 지금까지 놓은 거? 그거 하나.
저기다 놨어.
어디?
모르고 가져왔어. 어떡해. 기영아, 비닐 있었어? 이것 좀 잠깐만.
뭐라고?
비상사태야. 이거 좀. 그러니까 도둑질이야. 와, 가져간 사람 몇 있겠는데? 아, 진짜 아쉬워. 여러분, 발, 밝음하지 마세요. 색 바른 것 같아.
저.
자, 잠깐만, 여기 사진 찍으면 안 돼. 잠깐만요. 자, 귀여워.
아, 힘들어.
고생했어요.
주세요.
음. 지금 조명빨이야?
어이구. 자, 됐어, 됐어. 다, 다, 다 들었어. 자, 고생했어요. 오늘 데이트 재밌었습니다. 이거 넣고요.
응.
마지막 하나가 남았거든요.
뭔데?
집 가서 할 것. 안 보여, 이거. 그거 뽑은 거야. 아니, 장난치냐?
아, 알았어.
눈 감고, 눈 감고.
아니.
자.
자, 아직 안 했어. 두 개지?
응.
이건 뭐야? 진짜 뭐야? <laughs> 아니!
응, 아까워, 벌써. 이거 금방 여기 다 깜장색 되겠지? 응, 아까워, 양말들. 잘 가.
와.
빨리 가가지고 방이나 치워. 아, 이쁘다. 맞는다며. 어떡할 거야.
아, 옆으로 만든다고. 그러면은 백, 이백삼십 너무 좁? 옆에가 작았단 말이야.
너무 헐떡거리는 거 아니야? 이게 뭔데?
응? 봐봐.
이것 때문에 천 원에서 온 거야?
응.
와, 재미없는 거면 큰일 난다.
응. 짜잔.
아, <laughs> 짜증나. 근데 귀엽긴 하다.
귀엽지?
응, 엄청 귀여운데? 얘가 커지는 거야, 혹시?
아니, 안 커. 한, 한 요만해. 요만해져. 아니, 아니. 길이가 한 요만해갖고.
응, 응, 응.
응. 그지?
그래. 얘 태어난 지 얼마나 됐어?
어제 나왔어.
그렇게 신생아를 주면 어떡해. 나 이런 거 못 키워. 죽은 거 아니야, 지금도?
아니야. 오, 오늘 처음 밥 먹였어. 이거 이름 알아?
당연히 모르지, 뭔 소리야. <laughs> 주의해야 되는 건? 꼬리 만지지 말고.
꼬리를 꽉 잡지 마. 아니면 잘라.
응.
잘 안 자르긴 하는데 무서우면 잘라.
진짜 조그맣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어이? 아유, 안 되겠다. 넣어야겠다.
구조물 같은 거 넣어줘도 돼.
어.
그런 거 있잖아. 장난감 같은 거. 근데 장난감이 또 놀진 않아.
어.
이게 나중에 다 크면 사람한테 와서 꼬리 친다?
아, 얘 사람 손 타?
꼬리 치겠냐? <laughs> 요, 요거 바질, 허브.
응. 응.
요거는 부추. 바람 불면 저작권, 저작권 걸리나?
너무 볼품없는데?
아주 엄청 많아진다.
이쁘다. 이거 귀엽다. 이거는 누구랑 이사 여자애들이랑 얘기한다. 이귀여워. 사거라 사거라. 몰라, 번호 따나 봐. 어, 어, 나한테, 나, 아니, 쟤네들이랑 놀 건가 봐.
본따 본따고?
나한테 전화 왔어. 아. 와. <laughs> 가자, 가자.
엄마, 삼, 삼촌 있지 않아?
삼천?
응.
웬 삼천?
삼육도 삼촌 아니야?
어, 맞는 거 같은데?
삼육도.